그래. 아, 별로 안 예쁘네 이렇게 보니까. 아, 저 앞에서 귀여운 척 해볼래 민지야? 나? 어. 왜 갑자기 나? 라고 해? 귀여운 목소리 돼? <laughs> 왜 그렇게 뛰어? <laughs> 왜 그렇게 뛰어? 아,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아, 오질나게 춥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나 저 눈사람 앞에서 귀여운 척 할래.
컷! 와, 말도 안 돼.
아, 이렇게 춥다고?
오!
이제 손실이잖아, 줘. 언니가 줄게.
와우! 한파 스팸.
춥다. 오졌다.
오졌다리. 지렸다리 지렸다. 오졌다리 오졌다.
저 영상에서 보면 얼마나 예쁠까?
근데 저 언니 개 이뻐.
그래? <laughs> 내가 핫팩 줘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지? 같이 가요, 민지야. 우리 단골.
코리아 닭볶하는
예, 두 번 가면 단골이지.
이 먼 곳까지 두 번이나 왔는데.
맞아.
Goodbye.
<laughs>
The door.
왜 그러는 거야? 왜 빈부격차 오지는데? <laughs> 지레 말이야.
이라 말이야?
이거 왜 자꾸 부풀어 올라? 이거 뭐야? 살아 움직이는데?
단?
마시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은근 가끔?
같은 빵 쪼가리지만 아우 비싼 다르죠.
그런 거야. 원래 오늘 디저트 카페 <laughs> 나부랭이를 가려고 빵 나부랭이를 먹으려고 했거든. 근데 역시 우리 감성은 이거야. 아까 찍은 사진 좀 볼까? <laughs> 방금 이랬던 사람이 <laughs> 이러고 있어. <laughs>
역시 술이지.
누가 술을 안 마신다 그랬어? 일단 조민지랑 이옥재는 아니야.
아니야.
진짜 맛있다. 온통 시커매서 가오나시 같잖아. <laughs> 가옥나시. 나 또 선물 받았어.
왜 정말?
브랜드한테. 앰플하고 선크림하고.
민진 그런 거 언제 받아보나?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이끌어주고 있잖아. 멱살 잡고. 초미마. 초미마. 우리 초미 잘 되려면 내가 열심히 흙길 내가 똥길 다 닦아가면서 우리 민지 꽃길만 걸어야 돼요.
민지는 꽃길만 걸어.
내가 다 갈고 닦고 광내고 먼지 닦고 쓰고.
난 꽃길만 걸어.
안주도 없어.
벨이 있다 그랬는데?
배를 어디서 눌러달라는 거지? 띵동이라고 하면 되나? <laughs> 띵동. 여기 이거 그거 아닙니까? 선미라고도 하고 와칸다 포에버라고도 하는 곳 아닙니까?
아, 뭐야, 선미 그거 아니야, 이거?
어 맞아.
뭔지 알지?
그거 춤 그거. <laughs> 맞아 그거야.
몰라 정말 미친. 선미라고도 하고 와칸다 포에버라고도 해. 그렇습니다. 이따 한번 보여드리죠.
아, 오늘은 현아하시잖아요.
<laughs> 아, 오늘 현아예요. 조현아. 엄마한테 잘해 임마.
어반 자카파. 어반 자카파. 엄마한테 잘해 임마.
엄마한테 잘해 임마.
어반.
민지 맥주 옷이야?
<laughs> 난 그거 못해. 어 잘해.
아니, 언제부터? 시작해요. 시작해요.
시작해요. 원래 계획은 그 겟레디윗미 찍고 그 뒷부분 짤막하게 브이로그 올리고 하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그림도 그렇고 재미도 그렇고 따로 분리해야 될 것 같아.
분리해.
그래! 내가 더 재밌게 웃겨야 돼. 더 웃겨야 돼.
이렇게 부담감을? 그러면 제가 여기 끈이 있는데 말이죠. 그럼 제가
아, 뜨거. 야하게 맥우잉 먹기.
야하게?
끈적하게 쳐다봐야 돼. 아, 너무 뜨거워서 못하겠어.
귀엽게 해줘, 귀엽게. 뜨거운 거까지 살려야지.
아이, 뜨거워라. 네가 귀엽게 하라며. 야, 네가 해봐.
아, 민지 귀여운 거 못하지.
아니, 귀여운 거 못하지라고 해서 민지 귀여운 거.
민지는 귀여운 거 못하지. 민지는 태생이 섹시한 편이라서 귀여운 건 못해. 못해.
아, 토할 것 같아.
아, 언니 요즘 유행하는 거 뭔지 알지? 하트.
뭔데?
이거 몰라?
아, 이거 알아. 앙, 알아, 이거. 그래서 섹시하게 먹어봐, 이거.
내가 또 한섹시 하거든.
<laughs> 저렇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 <laughs> 섹시는 얼어 죽어 섹시야. 오늘 한판대 섹시하면 얼어 죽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응. 아, 수다 끝나셨어요?
시작해볼까?
<laughs> 여러분, 초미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이렇게 꿀잼인데 왜 안 보지?
이 영상에서는 이렇게 안 재밌잖아.
아직까지 영상에 좀 내외해서 좀 서먹한 편이야.
아, 영상이랑? 아, 이 사람. 아이, 취한다. 거짓말이야. <laughs> 왜 너만 예쁜 척해?
노래 너무 잘 어울려.
춤춰봐. 아니, 예쁘게 추라고. 멋있게 추라고. <laughs> 아, 힘든데 왜 못해? 내가 그렇게 만드는 거야. 배부르다고 재미없으면 안 돼. 웃겨, 빨리.
내가 웃겨. 오빠 언니가 웃겨봐.
내가 어떻게 웃겨야 돼? 나 되게 재미없고 진중한 사람이란 말이야. 어때, 웃겼어?
어.
<laughs> 민지는 얼굴이 커서 이렇게 큰 거울을 들고 다녀?
싸우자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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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맞았어, 쿠션. 양이 너무 많아. 이거 뭐야?
내가 쓰면 그냥 진심 하이라이트. 여기 한번 찍어줘.
이거 알지? 바보 분장할 때 수염 하나쯤. 아, 립밤이 없네? 민지 립밤 없지? 와우. 주세요.
회사에 놓고 왔어.
단무지.
그 언니가 얼굴이 작아서 들고 다닌다는 그 조그만한 거울이야?
내 얼굴이 보여? 얼굴이 너무 작아서 한 손에 가려지잖아. 한 거울에. 씨한테는 요만한데.
나도 거울 좀 꺼내. 안 보이지? 손 뒤에.
아, 진짜? 전혀 안 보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너무 작아서. 난 너무 잘 보이는데, 얼굴?
민지 얼굴도 하나 얼굴이 가려지잖아? 내 얼굴보다 민지 얼굴이 훨씬 작은데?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우리 지금 같은 선상에 있는데 말이야. <laughs>
<laughs> 말투 뭐야? 말이야. <laughs> 인데 말이야.
같은 선상에 있는데 말이지.
<laughs> 안녕 여러분, 옥개입니다. 아니야, 우리 만나서 그 인사를 못했거든.
민지 겨울하울 영상부터 정한 나의 오프닝 멘트가 있는데 그거 알려버렸어.
그거 한번 여기서 해볼래?
안녕 여러분, 이츠미 초미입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 표절 느낌 같은데 누가 안녕 여러분이라고 하죠?
왜 다들 안녕 여러분이라 하던데? 선민.
아, 나는 옥개 말고는 다른 유튜버 전혀 보지 않아서.
안녕 여러분, 이츠미 초미입니다.
아, 손 시려 뒤지겠다.
<laughs>
<laughs> 나는 옥개 아니면 천재 이승국밖에 보지 않아요. <laughs> 승국님 보고 계세요, 제 사랑?
선미님 보고 계세요, 제 사랑?
아, 손 시려.
너무 귀여운데? 난 지금 돈 쓸 때가 아닌데 말이야.
귀엽지 않은 가격이야.
와.
이거 내 스타일이야.
괜찮아.
이거 괜찮지?
PVC 재질이야.
어?
어때 너?
사줄까?
너 탓할 수가 없어.
구려. 러블리?
오프숄더 괜찮?
어? 괜찮다고? 거적대기 아니야, 너무?
고역색이라니?
가자. 무슨 쇼핑이야, 돈도 없는데.
맞아.
확실히 이걸로 찍으니까 조금 덜 유난인 것 같아.
아, 그지. 핸드폰은 좀 유난스러워.
핸드폰도 유난이고 천만이도 존나 유난이야.
편하다, 편하다. 나나.
Just kill the man. 야, 뻔하다. 너는 게 제일 좋아. 할 거면서. 야, 뻔하다.
너무는
제일 좋아. 칼을 끼지 않게 엄청난 철벽. <laughs>
노숙자신가봐요.
아니야. 아니야. 쉬사야, 쉬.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 느낌 나 쉬 마렵게 해. <laughs> 지금 이 순간 Shake it. 좀 더. 화장실 안 돼. 민지야, 5관이야. 5관이야, 5관. 5관이 어디죠?
언니. 언니 미안해. 언니가 암흑이야 지금. 민망한.
불법 촬영은 절대 금지.
끝나고 만나요.
안전주의. 쓰레기는 쓰레기통.
필요 및 안전. 영화 나쁘지 않았어.
아, 너무 추워.
약간 마지막에 아쿠아맨 아니고 천둥의 신 같았지만 나쁘지 않았어.
약간 마블 짬뽕 같았지만.
나는 반지의 제왕 덕후로서 뭔가 반지의 제왕 감성도 어느 정도 느꼈던 것 같고, 여러 왕국,
맞아. 그 전투씬에서 굉장히 반지의 제왕.
약간 그런 느낌도 난 좀 받았고, 메라 존예고,
약간 아쿠아맨도 약간 토르 짝퉁 같은 느낌이었지만 나쁘지 않았고.
아서 존멋이고, 음악도 괜찮았고, 전투도 괜찮고, CG 약간 애니메이션틱하긴 했지만 뭐 나쁘지 않았어.
난 그 컨셉인 것 같았어.
그렇다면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되는데 너무 앞뒤로 사람들이 다닥다닥이다. 아니 부끄러워. 아직은 많이 부끄러워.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 했나? 초미 유튜브도 구독 잊지 마시고 간간히 옥개가 거기에서도 등장을 한답니다. 당분간 안 할 예정이야.
우리 브이로그는 모두 옥개한테 올라갈 예정이야.
당분간은. 그리고 우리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안녕.